도로교통사고감정사 2차 기출문제 2017년 2번 문제입니다. 50점 문제이죠. 개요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량이 평탄한 편도 2차로에 2차로를 따라 일정한 속도로 직진하다 전방의 차량 고장으로 5m/s의 등속도로 서행 중인 2차량을 발견하고 급제동하여 skid mark 15m를 발생시킨 후 2차량과 정면 추돌하여 붙은 상태로 함께 이동하여 정지하였습니다. 충돌 후 붙은 상태로 이동했으니까요. 완전 비탄성 충돌이죠. 그리고 1차량과 2차량에는 영상기록장치 블랙박스가 설치되어 있지 않았고 사고 현장 주변을 살펴보니 횡단보도 이전 건물에 도로를 비추는 CCTV가 설치되어 있어 확인하여 보니 충돌 장면은 녹화되어 있지 않으나 1차량이 40m를 주행하는 장면 및 A정지선을 진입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블랙박스는 없었고요. 건물의 CCTV가 근거가 되겠네요. 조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량의 질량은 2000kg이었고요. 2차량의 질량은 1500kg이었습니다. 운동량 보존의 법칙을 활용하려면요, 차량의 질량이 있어야겠죠. 그리고 1차량의 skid mark 길이는 15m였었고요. CCTV는 1초당 정지 영상 25개의 균일한 프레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CCTV 프레임 가지고 시간을 산출할 수 있겠죠. 1차량이 A정지선에서 40m 이전 위치에서 A정지선에 도달할 때까지 CCTV 정지 영상 개수는 40개였습니다. 40프레임이었죠. 1차량의 skid mark 발생 시 견인계수는 0.7이었었고요. 충돌 후 함께 이동 시 견인계수는 0.4였습니다. 그러니까 충돌 전에는 0.7, 충돌 후에는 0.4였습니다. 1차량은 제동 전 등속 운동했습니다. 그리고 1차량의 운전자의 인지 반응 시간은 1초였었고요. 중력 가속도는 9.8m/s의 자승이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질문이 5개가 나와 있고요. 문제를 풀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1입니다. 1차량이 skid mark 발생하기 전 주행 속도를 구하십시오 하는 문제였습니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량은 제동 전 등속 운동했다고 조건이 나와 있었죠. 그리고 CCTV 프레임 정보 및 촬영된 40m 정보로 시간을 산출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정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량은 제동 전 등속 운동했고요. CCTV 촬영 거리 D는요, 이 40m였었죠. 그리고 CCTV 정보 보면은요, 40m 구간 영상 개수가 40개였었고요. 1초당 정지 영상은 25개라고 조건이 나와 있었죠. 자, 그러면 정지선에서 40m 주행 시간을 산출해 보겠습니다. 시간은요, 1초당 정지 영상 개수분의 구간 내 정지 영상 개수겠죠.
1초당 정지영상 개수가요, 25프레임이었었고요. 구간 내 정지영상 개수는요, 40개였습니다. 그래서 25분의 40이 되고요. 계산하면은 1.6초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skid mark 발생 전 주행 속도를 구할 수가 있겠죠. 등속 운동했으니까요. 등속 공식 활용하면 됩니다. V는 T분의 D가 되겠죠. T가 1.6초였었고요. 거리는 40m라고 했습니다. 적용시키면은요, 1.6분의 40이 되고요. 계산하면 25m/s까지 나왔습니다. 결론 내주면 되겠죠. 1차량이 skid mark 발생 전 주행한 속도는요, 25m/s이라고요. 질문 2번입니다. 1차량이 2차량을 충돌할 당시 속도를 구하십시오 하는 문제였습니다. 제동 시작부터요, 충돌까지의 정보를 활용하면 되겠죠. 제동 시작 전에는요, 등속 운동했으니까는요, 25m/s이 되겠죠. 그리고 skid mark 길이는 15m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충돌 전 견인계수는 0.7이었습니다. 중력가속도 9.8m/s의 자승이 주어졌죠. 그러면 충돌 시 속도, 나중 속도를 구할 수 있겠죠. 정보 보시면은요, 시간 정보 없습니다. 시간 정보 없을 때 활용할 수 있는 공식은 3공식이죠. V의 자승 마이너스 VI의 자승은 2AD입니다. 구하려고 하는 게 나중 속도죠. 그럼 나중 속도 기준 이항 정리하고요. 그리고 감속 구간이니까요, A는 마이너스 FG 적용시키면 되겠죠. VI 자승은요, 마이너스였으니까요, 이항하면서 플러스가 되고요. 이 제곱근을 없애려면요, 반대편에 루트 씌우면 되겠죠. 그리고 A는 마이너스 FG로 변경하면 됩니다. 그래서 V는 루트 VI의 자승 플러스 E 곱하기 마이너스 FG 곱하기 D가 됩니다. 정리 다 끝났죠. VI가 25m/s였었고요. F는 0.7, G는 9.8, D는 15m였습니다. 적용시키면은요, 루트 25의 자승 플러스 2 곱하기 마이너스 0.7 곱하기 9.8 곱하기 15가 됩니다. 계산하시면은요, 20.47m/s이 나왔습니다. 결론 내주면 되겠죠. 1차량이 2차량을 충돌할 당시 속도는요, 20.47m/s이라고요. 질문 3입니다. 1차량이 2차량을 충돌한 후 함께 이동하기 시작할 때의 속도와 정지하기까지 함께 이동한 거리를 구하라는 문제였습니다. 좀 살펴보도록 하죠. 1차량이 충돌할 때의 속도가요, 방금 산출했었죠. 20.47m/s였었고요. 그리고 V1으로 봤습니다. 그리고 2차량은요, 충돌 전 고장으로 5m/s로 주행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충돌 후 두 차량이 함께 붙어서 이동했고요. 최종 정지했죠. 그리고 이때의 견인계수는 0.4였습니다. 그러면 충돌 후 공통속도를 먼저 산출한 다음에요, 이 거리를 산출하면 되겠죠. 충돌 후 공통속도는요, 운동량 보존의 법칙을 활용하면 됩니다. 정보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량입니다. 충돌 직전 속도 V1은요, 20.47m/s였고요. 질량은 2000kg이라고 조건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2차량은요, 충돌 직전에 5m/s였고요. 그리고 질량 M2는요, 1500kg이었습니다. 그러면 충돌 후 공통속도 산출할 수 있겠죠. M1V1 플러스 M2V2는 M1V1- 플러스 M2V2-입니다. 그런데 충돌 후 함께 붙어서 이동했으니까요. V1-하고 V2-는 같죠. 그래서 VC로 공통 표시하겠습니다. 그래서 M1V1 플러스 M2V2는 VC M1 플러스 M2가 됩니다. 구하려고 하는 게 충돌 후 공통속도니까요. VC 기준 이항 정리하면 되겠죠. 그러면 M1 플러스 M2는요, 곱하기 관계였죠. 그러면 이항하면서 분모가 됩니다. 그래서 VC는 M1 플러스 M2분의 M1 V1 플러스 M2 V2가 됩니다. 정리 다 끝났습니다. M1이 2000kg, M2가 1500kg, V1이 20.47m/s, V2가 5m/s였습니다. 적용시키면은요, 2000 더하기 1500 분의 2000 곱하기 20.47 더하기 1500 곱하기 5가 됩니다. 계산하시면은요, 13.84m/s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충돌 후 이동한 거리 산출할 수 있겠죠. 정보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처음 속도가 충돌 후 공통속도가 되겠죠. 방금 산출한 13.84m/s이 됩니다. 그리고 나중 속도는 정지했으니까요, 0m/s이 될 것이고요. 이때의 견인계수는 0.4, 그리고 중력가속도는 9.8m/s의 자승이었습니다. 그러면 충돌 후 함께 이동한 거리 산출할 수 있겠죠. 정보 보시면은요, 시간 정보가 없고요. 그리고 나중 속도가 0입니다. 좀 최종 정지했죠. 그러면은 스키드마크 공식하고요, 등가속도 3번 공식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스키드마크 공식 활용하겠습니다. V는 루트 2FGD이죠. 구하려고 하는 게 이동 거리니까요. D 기준 이항 정리하면 됩니다. 그러면 EFG는요, 곱하기 관계였으니까 이항하면서 분모가 되고요. 그리고 이 루트를 없애려면은요, 이 반대편에 제곱근을 해주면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D는 EFG분의 V의 자승이 됩니다. F가 0.4였었고요. G는 9.8, VI는 13.84였습니다. 적용시키면은요, 2 곱하기 0.4 곱하기 9.8분의 13.84의 자승이 됩니다. 계산하시면은요, 24.43m가 나왔습니다. 결론 내주면 되겠죠. 충돌 후 함께 이동 시 공통속도는요, 13.84m/s이고요. 충돌 후 정지까지 함께 이동한 거리는요, 24.43m라고 결론 내리면 됩니다.
질문 4번입니다. 1차량의 운전자가 위험 인지한 지점부터 충돌 위치까지 거리를 구하라는 문제였습니다. 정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동 시작부터 충돌한 거리가 15m였었고요. 그리고 운전자의 위험 인지 반응 시간은요, 1초였습니다. 그리고 제동 전에는요, 등속 운동했죠. 그리고 위험 인지 반응 시간은요, 일반적으로 등속 운동하죠. 그래서 V는 25m/s였습니다. 그러면 위험 인지 시점부터 제동 시작까지의 거리를 구한 다음에 제동 시작부터 충돌까지의 거리인 15m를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위험 인지부터 제동 시작점까지의 거리를 구하겠습니다. 등속이니까요, 등속 운동 공식 활용하면 되겠죠. D는 VT입니다. V가 25m/s였었고요. T는 1초였으니까요. 적용시키면 25 곱하기 1 되고요. 계산하면 25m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위험 인지부터 충돌 시까지의 거리를 산출할 수 있겠죠. 먼저 말씀드렸듯이 위험 인지부터 제동까지의 거리인 25m 하고요. 제동 시작부터 충돌까지 거리인 15m를 더해주면 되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25 더하기 15가 되고요. 더해주면 40m가 나왔습니다. 결론 내주면 되겠죠. 위험을 인지한 지점부터 충돌까지의 거리는요, 40m라고요. 질문 5번입니다. 1차량 운전자가 위험을 인지하였을 때 2차량의 진행 위치를 충돌 지점 기준으로 구하십시오 하는 문제였습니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량이 위험 인지하고요. 제동 시작까지의 인지 반응 시간이 1초였었고요. 그리고 제동 시작부터 충돌까지는 15m였습니다. 그리고 제동 시작부터 충돌까지의 시간은 모르는 사항이었었죠. 그러면 1차량 운전자가 위험 인지하였을 때 2차량의 진행 위치를 충돌 지점 기준으로 구하기 위해서는요, 1차량의 위험 인지부터 충돌까지의 시간을 알아야지 산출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차량은요, 등속 운동했습니다. 그래서 1차량의 위험 인지부터 충돌까지의 시간을 구하면은 이 차량의 위치를 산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풀이 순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량의 위험 인지부터 충돌까지 소요 시간을 구한 다음에요, 그 시간 동안 이 차량의 이동거리를 산출하면 되겠죠. 먼저 1차량 운전자의 위험 인지 시점부터 충돌까지 소요 시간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위험 인지 시점부터 제동까지의 시간인 1초로 나와 있고요. 이 제동 시작부터 충돌까지의 시간을 구해야 되는 사항입니다. 정보 살펴보도록 하죠. 위험 인지 시간은 1초였었고요. 스키드마크 구간은요, 처음 속도가 25m/s였었고요. 나중 속도는요, 20.47m/s였습니다. 그리고 스키드마크 길이는 15m였었고요. 이때의 견인계수는 0.7이었죠.
그러면 skid mark 이동 시간 산출하겠습니다. 정보 보시면은요, 모든 정보가 다 있어요. 그러면 시간 구하기 위해서는요, 1공식, 2공식, 4공식 활용이 가능합니다. 3공식은 시간이 없죠. 그래서 활용 못합니다. 그런데 2공식은요, 시간 구하기 위해서는요, 복잡해지죠. 그래서 사용을 안 하고요. 1공식과 4공식을 활용해서 산출하겠습니다. 1공식입니다. V는 VI 플러스 AT죠. 구하려고 하는 게 시간이니까요. 시간 기준 이항 정리하고요. 그리고 감속 구간이니까요. A는 마이너스 FG 적용하면 되겠죠. VI는 플러스였으니까 이항하면서 마이너스가 되고요. A는 곱하기 관계였으니까 이항하면서 분모가 되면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FG로 변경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T는 마이너스 FG분의 VE 마이너스 VI가 됩니다. VE가 20.47이었었고요. VI는 25, F는 0.7, G는 9.8이었죠. 적용시키면은요, 마이너스 0.7 곱하기 9.8분의 20.47 마이너스 25가 됩니다. 계산하시면은요, 0.66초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4공식 활용해 보겠습니다. 거리는 시간 곱하기 평균 속도였죠. 그래서 D는 T 곱하기 2분의 VI 플러스 VE가 됩니다. 구하려고 하는 게 시간이니까요. 시간 기준 이항 정리하면 되겠죠. 그러면 VI 플러스 VE는 곱하기 관계였으니까 이항하면서 분모가 되고요. E는 분모였으니까요. 이항하면서 곱하기가 됩니다. 그래서 T는 VI 플러스 VE분의 2D가 됩니다. D는 15m였었고요. VI는 25m/s, VE는 20.47m/s이었습니다. 적용시키면은요, 25 플러스 20.47분의 2 곱하기 15가 됩니다. 계산하시면은요, 마찬가지로 0.66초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1차량의 위험 인지부터 충돌까지 소요 시간을 구할 수 있겠죠. 위험 인지 시간 1초하고요. 방금 산출한 skid mark 이동 시간 0.66초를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1 플러스 0.66이 되고요. 1.66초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1차량 운전자가 위험 인지 시부터 충돌까지 소요 시간 동안에요. 이 차량의 진행거리를 구할 수 있겠죠. 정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량 운전자가 위험 인지부터 충돌까지 소요 시간이 1.66초라고 방금 산출했었죠. 그리고 이 차량은 충돌 전 등속도로 진행했었죠. 5m/s였습니다. 그러면 이 차량의 진행거리는요, 등속 운동 공식 활용하면 되겠죠. D는 VT입니다. V가 5였었고요. T는 1.66이었습니다. 적용시키면은요, 5 곱하기 1.66이 되고요. 계산하시면 8.3m가 되었습니다. 결론 내주면 되겠죠. 1차량 운전자가 위험을 인지했을 때 이 차량은 충돌 지점 기준 8.3m 후방에 위치했다고 결론 내주면 되는 사항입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